수학의 답, 도수분포표라는 친구를 만나볼 거예요. 역시 미세먼지 농도가 이렇게 도시별로 쫙 조사를 해놨어요. 그냥 풀어놓은 상태는 별량인데 얘를 이번에는 좀 다른 방법으로 예쁘게 정리해보자. 사람들이 보기 쉽고 이해할 수 있게. 그래서 나온 방법, 도수분포표라는 이런 표를 그립니다. 어떻게 하는지 느낌만 봐도 알 것 같아요. 구간을 어느 정도 나눠주고 그 구간에 해당되는 도시를 써주어서 미세먼지 농도가 6개 이렇게 많이 있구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몇 가지 규칙사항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내가 구간을 나누어 갖고 어떤 계급을 만들었죠. 얘를 계급이라고 부른다는 이름을 알아야 되고요. 그 계급에 따라 해당되는 도시 개수를 내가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세줬겠죠. 여기 부분을 도수라고 부릅니다. 요 용어들은 자주 사용하니까 꼭 익혀둬야 돼요. 자, 그래서 계급에 따른 도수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나타낸 표다. 줄여서 도수분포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얘를 그릴 때는 어떤 주의사항이 있냐 하면요. 내가 한번 20에서 30으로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계속 10 단위로 끊어줘야 돼요, 계급을. 내가 만약에 10에서 15 몇으로 시작했어요? 5로 끊었죠. 그러면 5로 계속 가야 됩니다. 갑자기 20부터 30으로 가고 갑자기 30부터 50으로 가고 막 계급의 너비가 달라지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계속 일정하게 끊어줘야 되는 이 너비를 뭐라고 하냐? 계급의 너비라고 하지 않고 정확한 용어, 계급의 크기라고 부릅니다. 내가 적당하게 잘 정해주는 게 참 중요해요. 처음부터 얘를 20부터 100 이래버리면 한 번에 모든 도시가 다 들어가겠죠. 너무 의미 없는 자료가 됩니다. 어느 정도 의미 있게 분포가 나타낼 수 있도록 아, 요 정도로 계급을 벌리면 참 좋겠어 라고 내가 한번 생각을 하고 그대로 실행에 옮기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주의사항 하나는요. 여기 보면 이상 미만이 왜 써 있느냐? 이런 애들 때문에 써 있습니다. 32, 나는 여기로 가요, 여기로 가요. 똑같이 30이 들어있는데? 막 질문을 해요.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렇죠. 여기로 가야 돼요. 왜요? 미만은 30 안 돼요. 30보다 조금 작아도 되는데 30은 안 돼요. 그래서 여기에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거. 40도 여기는 미만이에요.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어떤 친구들이요. 선생님, 그럼 그냥 이렇게 애초에 계급을 나눠서 헷갈리지 않게 하면 될 것을 왜 여기를 30이라고 쓰고 미만이라고 귀찮게 붙입니까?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가끔 이렇게 자료를 조사한 게 딱 깨끗하게 안 떨어지고 29.7 정도 돼요. 이런 식의 자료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얘는 어디 가나요? 29.7은 어디에도 낄 곳이 없습니다. 이런 애들을 다 커버해 주려면 어쩔 수 없이 30 미만으로 해주어야 30은 여기가 돼. 30보다 조금이라도 작으면 이 계급에 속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주의사항 다 얘기했으니까 한번 우리가 서연이네 반 학생들의 30명의 통학시간을 가지고 도수분포표를 만들어 봅시다. 자, 계급의 크기가 몇으로 되어 있어요? 뭐라고 답할래요? 10으로 되어 있어요 하면 절반만 맞았어요. 항상 통계는 단위 붙여서 10분 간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계급이 쭉 나와 있는데요. 한번 여기부터 해볼게요. 20분 이상 30분 미만인 학생들 동그라미 쳐볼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11명이나 있네요. 11명이다. 이렇게 해주고 내가 얘를 동그라미로 했으면 얘는 세모로 가는 거예요. 30 이상 40 미만. 하나, 없죠? 둘, 없고요. 셋, 없고요. 넷, 다섯. 세모가 5개 있네요. 다섯 써줍니다. 마지막 40분 이상 50분 미만은 뭐 요 하트로 갈까요? 자, 하나, 없고요. 둘, 셋, 넷, 더는 없죠. 그래서 4명입니다. 자, 그리고 다 더해줘도 좋고요. 잠깐 앞에 보면 30명을 조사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지막 합계는 30명이다. 이렇게 적어줘도 괜찮습니다. 자, 조금 이제 시간이 있는 문제들은 이렇게 도수분포표 완성하라고 나오는데 보통은 완성된 표를 가지고 어느 정도 또 분석을 하게 나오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완성했으니까 이 표에 대해서 어떤 문제들이 딸려 있는지 한번 가볍게 볼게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구하여라. 되게 쉬운 얘긴데요. 도수 뭔지 모르고 계급 뭔 소리인지 모르면 하나도 풀 수가 없는 문제죠. 이게 뭔 소리야? 싶은데 도수가 여기가 도수, 여기가 계급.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구하여라. 요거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이렇게만 쓰면 절반만 맞은 거예요. 다 들렸다 와야 돼. 생략한 거. 20분 이상 30분 미만. 20분 이상. 차라리 물결은 안 써도 돼요. 30분 미만. 다 써줘야 완벽한 답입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통학시간이 33분인 학생이 속하는, 통학시간이 33분인 학생이 속하는 계급을 찾아서 그 도수를 구하래요. 그럼 이쪽을 찾는 거예요. 자, 일단 33분인 학생은 여기 들어가야 되죠. 계급 찾았어요? 그때 도수 몇이에요? 5다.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 뭐가 중요한지 아시겠어요? 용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불타오르네.